유바로에게 전해들었소. 이만하면 됐소. 나쁘지 않은 실력이군.
이렇게 딱 출석 체크가 있구만. 좋았어.
견습 레인저들이 보고 배웠으면 좋을 정도로 습득이 빠른 편이군. 당신에게 줄 것이 있으니 나를 찾아오시오.
오, 아바타도 이렇게 딱 주네. 그냥 하면.
언제나 자라나는 모험가를
오, 나는 이 말로 간다.
내가 준 건 평범한 준마에 불과하오. 모험하다 보면 더 좋은 녀석들을 얻을 수 있을 거요.
네.
뭔가 따로 패스권 이런 건 없네, 아직. 아, 배틀 패스 있네.
와, 자 자고 와야 되나? 존맛 게임일세, 씨발.
자고 와.
아니, 무에인 팔섭 생제 걸렸으면은 좆됐는데?
그것도 맞긴 해.
혹시 근처에 레인저들을 찾아봐 줄 수 있겠소? 훈련하라고 내보냈더니 깜깜무소식이군. 모래 해안 약탈단 졸개에게 보고서를 빼앗겼다고 하오. 한심한 녀석들 같으니. 귀관이 찾아주실 수 있겠소? 디엔에서 일어나는 일은 델리게오님께 보고해야 하오. 북부 초소에 머물고 계실 테니 이 사실을 대신
레벨이 지금 3.
노아와 피에레.
오케이, 레벨 5 됐고. 좋았어. 아, 설마 이거 지금. 좆됐다. 아, 왜 이라노? 뽑기 한 번 했는데 지금 렉이 걸려버렸네? 아씨.
복귀를 왜 했노?
아니, 뽑기를 하라잖아요. 씨바, 여기서. 해야지, 그러면.
씨발 캐릭터 생성만 되어 있었으면 좋겠다.
제발 나가게 해주세요, 제발. 아, 서버 접속이 끊어졌대.
너 접속 못한다 새끼야.
오바야. 아, 지금 뭐 있나?
설마 점검?
진짜 점검일 수도? 공지사항.
아니, 지금 아! 임시점검이 된다는데? 씨바?
어딨던?
아니, 카카오톡으로 날라왔어.
아, 그래? 가면 되냐?
자면 될 듯? 이게 또 몇 시까지인지 그것도 안 나와 있어. 이거 지금, 아니, 이거 지금 뭐냐 이거?
씨발.
얘네들? 홈페이지가 지금 먹통됐는데? 허허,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.
선생님, 되면은 깨워주세요.
예. 네? 어떻게 깨워드려요?
되면 깨워 전화요, 씨발.
너 근데 계속 자면 어떻게 해요? 그냥 일어날 때까지 계속 전화해요?
아니, 나 전화 걸면 무조건 깨.
그럼 모르는 거잖아, 일단.
아니, 나 무조건 깨.
만약에 너 생재 걸리면 어떻게 할 거야?
설마 걸렸겠어? 그때 가서 생각하지 뭐.
아니, 아니, 여기서 생각하고 가야 돼. 그래야 나도 그 바로 뭐 아무것도 안 할 거 아니야.
아니, 로에인 9나 10 가지 않을까? 8 걸리면은? 아, 근데 아직은 안 걸린 것 같은데, 생제?
어, 오케이. 일단은 그럼 확인.
그래.
좀 자고 있어라.
오케이. 바로 전화해라잉.
오케이.
씨발, 10분 만에 전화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씨.
그건 모르는 거지, 일단.
오케이.
야, 4시까지 점검이네.
어떻게 알아?
적혀 있어, 여기에. 임시점검. 4시까지.
공지해?
어.
없는데?
그 스마일게이트 그 게임 런처에다가 위에 점검 중입니다. 그거 클릭해보셈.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지 뜬.
씨, 없는 것 같은데.
보여드릴게요, 그냥.
중간에 알게 되면, 아, 봤는데.
예.
중간에 알게 되면 일찍 할 수 있는 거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중간에 무조건 하거든?
그건 모르는 법.
고나 일단 디코 마이크 음소거 해주시고요.
예.
일단 디코로 말하세요.
예?
디코로 부르면은 제가 일어나겠습니다.
그럼 나 왜 음소거를 하라 그래? 그냥 음소거,
나 절대 뭐라고?
그냥 나 음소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맞는데 더 잘 통하는 씨바 그 소리가 들리면 안 되잖아요. 인정하시죠?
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어.
아, 이게 참 아쉽네.